이 라면의 위대함을 알게 되는 거죠. 근데 귀찮은 거죠. 우유, 우유 정도 되는 거야. 조금, 조금, 조금... That's 아, 그 다른데... 그야아데 파스타예요. 예, 파스타, 파스타처럼 마늘 먼저 익혀, 익혀요. 그리고 어, 기름과 어, 블렌더. See how is that? 오, 저, 좋은 것 보여요. Let's see here. 와, wow. 오 신기하다. 소스 특별한 소스예요. 야, 근데 즉석식품은 전혀 아닌 것같아요 예, 거스타요 이거 알리오 해요? 이거 어떻거 해요? 이 해요? 이탈리아에서도 파스타에 청양요추를넣나요어요어요이탈리아에서 야, 이거 어식게해거 어떻게 해요? 거네요 <laughs> 어, 근데 우리 셰프님 본인 요리에 참 감탄을 많이 하시네요. 음, 음, 저 <laughs> 음. 열흘째. 그리고, 그리고. 오, 가족. 어, 가족, 네, 가족, 2주 동안인데 시켜 드셔야지. <웃음> <웃음> 어 피자가 도착했어. 어. 셰프님은 어떤 피자를? Let's see, da da. c o m b 아메리칸 스타일을. <laughs> yeah. 음, <laughs> 하하하하하. You should do m so, you 소스 좋아해요. <laughs> 지금까지 드신 것 중에 제일 맛있게 드신. 슈퍼빠파 잘했어. 그래서 지금 피자 때문에. 기분이 더 좋아요 <laughs> 나